안녕하세요. 저는 항공안전 전문기관인 항공안전기술원에서 데이터 분석과 빅데이터 활용에 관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안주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항공안전에 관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분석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제가 분석한 정보들을 전달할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이 시각화 전문가 교육이 있다는 것을 알고 해당 과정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소방안전에 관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시각화 적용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우리 팀원들로 구성되어 있는 다수가 항공안전과 관련된 데이터 분석과 시각화를 이미 해온 분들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접근하기에 가장 적합한 분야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소방안전은 대민 업무를 밀접하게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과 대중들에게 친숙하게 또 이해하기 쉽게 시각화하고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번 교육 과정을 통해서 배운 다양한 시각화와 또 다른 분야에 대한 여러 사례들을 가지고 저희 항공안전 분야에서도 좀 더 분석된 정보를 가지고 조금 더 시각화적인 부분을 제공하기 위해서 대시보드를 구성하는 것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교육 과정을 듣지 못했지만 저희 업무에서 구성되고 있는 팀원들과 같이 제가 이번에 교육 과정에 배운 것들을 공유하면서 또 좀 더 나은 그 분석 보고서라든지 이런 분야의 것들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는 데이터를 보는 관점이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이전에는 제가 항공 분야다 보니까 좀 전문적이고 좀 깊이적으로만 팠지 넓은 분야에서 다양한 관점으로 보진 못했었는데요. 이번에 아예 항공 분야가 아니라 그냥 데이터 분석, 시각화 전문 교육을 받으면서 다양한 분야에 대한 사례를 배우고 시각화 경우들을 보면서 저도 이 제가 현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분야에 대한 것을 볼 때에도 좀 더 높은 관점에서 시각화와 데이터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특별히 좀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 수업을 했고 또 주말에도 이런 프로젝트를 위한 시간이 제공이 됐었는데요. 오히려 이렇게 주말에 온라인으로 진행됐던 부분이 저희가 현업을 수행하고 재직하고 있는 인원들이 교육을 하는데 또 수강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프로젝트 내내 별도의 멘토 선생님께서 배정이 돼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같이 밀접하게 연관해서 들어주시고 다양한 방향을 제시해 주시고 이런 점들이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데이터 시각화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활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어렵게 분석한 결과가 결국에는 그거 데이터를 활용하는 사용자에게 전달이 되지 않는다면 가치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시각화라는 게 정말 중요하고 목적에 따라서 정말 핵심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이 항공 분야에서 다양한 정보 수요자들과 밀접하게 이런 업무를 하고 있는데, 다른 국가의 또 다양한 플랫폼이나 대시보드 운용 성공 사례들을 벤치마킹해서 국내 항공안전 데이터 시각화에 대한 역량과 비즈니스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분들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이런 교육과정을 통해서 많은 경험을 하시고 산업에 종사하시는 데 적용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고 겪었지만 그런 가지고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정말 가치 있는 것을 끄집어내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업무하고 있는 항공 분야에서만 해도 방대한 데이터들이 지금 생성되고 있는데요. 그것들이 정말 가치 있게 분석돼서 쓰이고 있는 것들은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항공 분야에서도 최근에 빅데이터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이런 데이터들을 수집하고 분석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진전이 있었는데요. 또 이런 정제된 데이터를 모아서 안전 증진과 같이 모두의 이익에 부합하는 종합적인 정보를 생성하고 공유하는 것에는 좀 부족한 것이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부족한 점들을 극복해서 데이터에 대한 신뢰를 쌓고, 이런 신뢰를 기반으로 데이터를 통합적으로 활용해가지고 모두의 항공 분야에 대한 안전을 확정하고 평안할 수 있다면 그게 저에게는 가장 데이터로 일하는 큰 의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